선생님 봐봐. 스키는 이렇게 서로 부딪혀 있으면 넘어져, 재웅아. 인라인처럼. 그래서 서로 부딪혀 있으면 안 돼. 자, 이렇게 발 벌린 상태에서 스키 앞부분이 움직이지 않게 뒤만 이렇게 벌려보는 거야. 시작. 근데 선생님 봐봐, 재웅아. 한 번씩 한 번씩 벌리는 게 아니라 양쪽 발을 같이 하나, 둘, 셋. 다시 제자리. 다시 손 무릎하고 준비. 하나, 둘, 셋. 어, 근데 이렇게 앞이 벌어지면 안 되고 재웅이 뭐라고 그랬지? 이렇게 A자 만들어봐, 선생님처럼. 대문자 A자. 그렇지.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데 재웅이 선생님 발 보세요. 이렇게 부딪히면 안 된다고 그랬지? 다시 제자리. 선생님 보고 하나, 둘, 셋. 아, 앞에 벌어져서 뒤에 벌어져야 되는데. 때는 저기 안전바를 이 지점에서 올려주세요라고 써있지? 저기서 안전바를 올려야 되는데 재용이가 밟고 있으니까 안전바가 안 올라가지. 안전바를 옆 발을 빼세요. 그 다음에 안전바를 올릴 거야. 근데 이렇게 안전바를 올릴 때 재용이가 앞에 있으면 위험하니까 선생님이랑 손잡고 있는 거야. 그 상태에서 저기서 내리지, 재용아. 그럼 발을 십일자 모양 하세요. 응, 이렇게 A자 하면 안 되고 이렇게 겹쳐지면 안 돼, 재용아. 그 상태에서 엉덩이만 들어 올려서 가만히 있으면 돼. 손 무릎하고 하나, 둘, 셋. 일어나서 손 무릎, 재용이. 손 무릎. 그렇지. 재용아, 너 스키 천재 같아. 오, 한 번에 내렸어. 나이스야. 처음 내려가는 거야. 잘할 수 있겠어? 파이팅. 자, 따, 따라오세요. 어. 그대로 손 무릎하고 A자 모양 하면 돼. 아까 선생님한테 배운 거 있지? 그대로 A자만 하면서 선생님이 내려오면은 선생님이 잡아줄 거야. 여기까지 내려와 보세요. 어. 아까 뭐라고 그랬지? 이렇게 벌리라고 그랬지, 선생님이? 어. 한 번에 쭉 힘껏 벌려 쭉. 오케이, 잘했어. 손 앞으로 뻗어보세요, 재용. 어. 자, A자 모양 해야지, 재용아. 어, 발 벌려야지. 뒤만 벌리면 돼, 재용이. 어, 뒤만. 어, 벌리면서 내려오는 거야, 그대로. 별거 아니지, 재용아. 어, 좋아. 손 쭉 뻗어보세요. 팔꿈치 펴고. 그렇지. 잘하고 있어. 재용아, 뒤에 조금 더 벌려보세요. 어, 앞에 부딪히지 말고 스키 기울여서 벌리는 거지, 재용이. 어, 좋아. 지금 잘하고 있어. 그대로 손, 선생님 손 잡아. 어, 손 쭉 뻗고. 팔꿈치 쭉 뻗어. 어. 자, 앞에 모양. 뒤에 벌려줘야지, 재용이. 오케이, 그대로.
그렇지. 그대로 속도 유지하면서 오는 거야, 재웅이. 아주 잘하고 있어. 그대로 오는 거야. 어, 그대로. 선생님 정면으로 와야 돼, 재웅아. 혼자 저쪽으로 가면 안 돼. 이쪽으로 와야 돼. 선생님 정면 쪽. 벌려줘야지. 더 벌려야 돼, 재웅이. 어, 좀 앉아서 쉬어, 힘들면. 재웅이 정지! 재웅아, 정지! 정지! 재웅이 완전 잘했어! 나이스! 그거야!